자, 1월 15일 오늘의 하이라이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시장은 볼 것도 없이 계속 랠리 지속하고 있어요. 근데 예상대로 맞죠? 삼성전자 하나 가지고는 시장이 못 간다라고 말씀드렸죠. 결국은 여러분들 보시면 어떻게 돼요? 삼성전자 하나로 힘드니까 제가 말씀드렸죠. 삼성전자 하나 가지고 끌어올리기는 매우 힘들다. 뭔가 뒤에서 supporting을 하는 이군 애들이 나와줘야 된다라는 말씀 드렸는데, 그래서 삼성전자 올라다가 이제 조정받으면 걔들이 이제 그걸 방어를 해줘 지수가 안 깎아먹고 또 갈 수 있는 거죠. 그게 안 되잖아요. 그러면 왜 이군 안 사요? 이군 지금 사면 물릴 것 같으니까. 그만큼 대한민국 업종들이 지금 외국이나 기관 입장에서 봐가지고 순환매조차 돌릴 만한 그런 여유를 가진 업종이 없다는 얘기야. 쉽게 얘기해서. 요렇게 가는 시장은 한계를 보인다. 어저께도 말씀드렸지만 미국 시장 심리 가면은 우리 시장은 1위도 못 쫓아가요. 지금. 완전히 가는 흉내만 내고 있는 거죠. 삼성전자만 계속 올리면 어떻게 되겠어요, 여러분들? 아주 간단하죠. 삼성전자가 5만원이 기준으로 해서 여기가 적정 주가인데, 만약에 예를 들어서 6만원이 적정 주가라고 합시다. 그럼 밑에 있으면 저평가. 그럼 지금 한참 올라와요. 앞으로 돈을 잘 벌 걸 예상을 해서 올라오는데 6만원이 지나면 어떻게 됐어요? 적정 주가. 그 위로 올라가면 고평가. 그럼 얘가 다 갈 거 아니에요. 그럼 뒤에서 받아치면서 얘를 supporting을 해줄 이군이 있어야 되는데 그게 없다니까요. 이게 기형적인 장세가 펼쳐지고 있다고 보셔야 되는 거죠. 이 얘기는 뭐 제가 하도 많이 했으니까 시장 기준이 이번 주에 2198포인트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여유 많이 남아 있습니다. 여유 남아있기 때문에 미국 시장이 망가질 것 같지가 않아요. 제가 아무리 봐도. 자, 그 다음에 이제 코스닥이 이게 순환매가 돌아줘야 되는데 얘들이 지금 가만히 보면 순환매가 돌질 않아요. 그죠? 원인이 뭘까요, 여러분들? 어? 원인이 뭘까요? 얘들이지 뭐. 이거 날만 새면 두들겨. 응? 오늘도 960억 팔아먹었어요. 아니 지금 있잖아요. 누가 나 깜짝 놀랐어요. 아니 이게 지금 근거가 여기 나와 있는 걸 가지고, 자 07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니 도대체 뭘 보고 얘기를 하는 거지? 도대체가 이해를 못해. 뭐 연말에 엄청 산다네 뭐하니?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는데 지금 뭔 소리인지 모르겠어요. 잠깐만 기다려봐요. 이게 아니라 당일추이 시간대 일별 동향 내려가 보면 있겠지. 가봅시다. 잠깐만요. 자, 자, 여기 한번 보십시다. 요거 코스닥 상황이에요. 코스닥. 잘 봐요, 여러분들. 코스닥 보시면은 연말에 얘네들 배당 물량 들어온 거 있죠. 3280억 한번 들어왔죠. 이틀에 걸쳐 1000억 들어왔죠. 4200억. 그렇죠? 그러나 4200억, 이건 돈, 그죠? 4200억. 이건 뭐 그 전에 팔아본 거 있으니까. 기껏 해봐야 4200억 샀어요. 이거 문 열자마자 다 팔아먹었죠? 여기 확인됐죠? 확인되셨으면 번호 눌러봐요. 이거 4천억 넘어. 이것만 해도 얼마야? 3천. 이게 4천억이네. 이게 다 팔아먹었네, 여기서. 그죠? 맞잖아요. 여기 산 거 싹 다 뭐 팔아먹었는데 아직도 여기에 대해서 미련이 있는 분들이 있어. 그런 거가 있는데 뭐 1조를 넘게 샀다니 뭔 1조를 사. 1조를 사기는. 1조 넘게 2조 가까이 산 게 남아있다느니 무슨 이게 뭔 소리야 이거. 어? 이거 아니죠. 다 팔아먹었잖아. 어? 다 팔아먹었죠. 그죠? 그런 다음에 지금 열심히 팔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보여드렸잖아요. 바닥에서부터. 어? 이걸 보셔야 된다고. 시장 바닥이 언제 나왔어요? 2019년도 8월 초야. 8월 초. 기관들이 얼마 팔아먹었어요? 오늘까지 코스닥 시장. 2조 500억 팔아먹었잖아요. 이게 팩트야 이게. 그러면 바닥에서부터 주가가 지금까지 올라오는 동안에 기관은 2조 팔고 외국인은 2,500억 팔고 개인만 3조 3천억 사가지고 있는데 여기다가 외국인이나 개인이 불을 질러준다고 위로 한 번 더 엑셀레이팅을 확 당겨가지고 랠리를 펼쳐지게 만든다고? 여러분들 같으면 그렇게 할 것 같아요? 어? 누구 좋으라고? 아, 그거 올리면 개인들 다 팔아먹을 거 아니야. 제 얘기 이해 가시면 3번 눌러봐요. 아, 쟤네들이 정신에 핵가닥하고 하기 전까지는 그렇게 안 하지. 어? 다시 밑으로 끌어내려가지고 다시 밑에서 받아서 올리든지 그렇게 하겠지. 그래서 코스닥은 지수가 올라가는 걸 원치를 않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말씀드렸죠. 거래소 시장에 지금 살 거는 하나밖에 없어요. 삼성전자 빼고는 건드릴 게 없어. 안 그래요? 다른 거 건드렸다가 코피 터집니다. 그러니까 이게 코스닥이라도 해봐야 되는데 며칠 순환매 잘 돌렸어요. 그래서 이쪽에 길목 지키기 차원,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게 그거야. 아예 그냥 5G 비메모리, 화장품, 2차전지 뭐 이렇게 돼 있으니까 야, KMW, 한국화장품, 코스모화학, 솔브레인만 들고 있어 그냥. 그러면 한 바퀴 돌다가 이게 걸리겠지. 이게 전략이 제일 좋은 전략입니다. 괜히 요렇게 안 들고 있고 뿅망치 들고 학교 앞에서 그 두더지 잡기처럼 툭 튀어나오면 이거 툭 치면 절로 튀어나오고 그럴 가능성이 있지요. 그래서 이게 순환매가 돌 거예요. 또 오늘은 또 장 마지막에 이렇게 현대 엘리베이터가 스물스물 나오더라고. 현대 엘리베이터가 또 슬슬 또 튀어나오더라고요. 예. 그리고 이 관심 업종에 대해서 말씀드리지만 2020년도에 먹거리 업종은 5G, 비메모리예요. 우리나라 기업들 실적이 장난이 아니야. 평균 영업이익이 45%가 깨졌어요. 작년도에. 한 해 동안에. 물론 반도체가 약한 것도 있지만은 반도체뿐만이 아니야. 석유, 화학, 정유, 철강 전부 다 박살났어요. 그래서 자꾸 이런 사태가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과연 그러면 되는 업종이 뭡니까? 5G, 비메모리. 이거는 왜 4차 산업을 하기 위한 필수 불가결한 요소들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얘기죠. 5G는 4차 산업을 하기 위한 그런 피를 공급하는 역할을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손발 역할, 이 머리 역할을 하는 게 뭐예요? 비메모리 반도체예요. 그 비메모리 반도체의 장비주들 중에서 실제 이 메모리 반도체하고 비메모리 반도체의 차이점은요, 연산을 하느냐, 지가 연산을 한다는 얘기는 명령을 내린 거예요. 컴퓨터처럼, 컴퓨터 CPU처럼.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컴퓨터 CPU는 이 비메모리예요. 그래서 이게 너무너무 복잡하니까 이게 굉장히, 아니 쓰이는 데마다 다 틀릴 거 아니야. 다 품종 소량 생산이에요. 그래서 이게 설계하는 회사가 따로 있고 만드는 회사가 따로 있어요. 그 만드는 회사를 파운드리라고 그러고, 이 메모리하고 비메모리의 차이점이 뭐냐면은 바로 요 회로를 반도체에다가 요 실리콘에다가 웨이퍼에다가 회로를 심는 작업을 하는 게 이거는 굉장히 간단해요. 근데 비메모리는 굉장히 복잡해. 회로 자체가 복잡하기 때문에 요게 차이가 나는 거예요. 그 요거 작업이 뭐냐면 바로 포토 공정이야. 왜 포토 공정이라고 그러는 거야? 아세요? 똑같아. 사진 찍는 거랑 똑같아. 위에다가 포토 마스크를, 이게 필름이야. 필름을 갖다 놓고 밑에다 인화지를 갖다 대놓는 거야. 대놓고 여기서 빛을 쏴가지고 밑에다 회로를 이렇게 찍어내는 거예요. 찍고 난 다음에 요게 잘 찍히게 하기 위해서 위에다가 약을 발라. 그게 뭐냐? PR, photoresist. 여기 동진 쎄미켐에서 만드는 거. 그 다음에 요걸 다 이제 만들고 나면은 요거 빛으로 쏘잖아요. 쏘면 photoresist가 이 빛을 통과시키는 게 있고 안 통과시키는 게 있어요. 그래서 밑에 요철이 남아. 그래서 그걸 깎아내야 돼요. 회로가 이제 밑에 다시 찍힌 거야. 그걸 깎아내는 거를 etching 작업이라고 해요. Etching. 식각이라고 그러죠. 바로 요 etching을 손으로 일일이 사람이 이렇게 조각칼 가지고 이렇게 뺏겨내는 게 아니라 그냥 blowing식으로 이 가스를 쏴가지고 뺏겨내는 거예요. 그 가스가 바로 etching 가스. 말 많든 이게 지금 일본에서 가지고 들어오다가 지금 누가 어디서 다 한 거예요. 솔브레인이 전부 다 처리를 다 한 거죠 지금. 그리고 그 다음에 요 photoresist, photomask, 요 photomask 위에 요 photomask 필름이죠. Photomask에 필름을 찍기 전에 요 blank mask라고 그래요. 그거를 blank mask를 만드는 회사가 따로 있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또 이물질이 들어가지 않게 보호막을 씌우는 게 이걸 pellicle이라고 그러는데, 요 pellicle 만드는 회사가 또 따로 있어요. 그렇게 해서 그 다음에 나머지 비메모리 반도체 업체라고 어마어마하게 많이 나와 있죠. 나머지 전부 다 뭐냐? 이게 전공정이야. 이게 전공정. 이게 핵심 공정이고요. 뒤에 이제 후공정이 있어요. 후공정은 뭐냐? 이게 전기가 통하는지 검사하는 검사. 그 다음에 잘라서 포장하는 패키징. 우리나라 반도체 업체들은 전부 검사 패키징 업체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얘네들은 쉽게 얘기해가지고 메모리든지 비메모리든지 똑같은 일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특별하게 비메모리 업체라고 표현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해가 가시면 1번 눌러봐요. 이해 가시죠? 그래서 핵심은 저 전공정에 있는 포토 공정에 있는 역할을 하는 저 회사를 잡아야 되는, 저 알짜 애들을 잡아야 된다고. 그냥 녹화 떠났다니까. 가서 보면 종목들 다 있어요. 그 안에. 아셨죠? 그 중에 하나가 뭐예요? 동진쎄미켐 솔브레인이잖아. 요건 뭐야? 소재, 물질. 그 다음에 이 blank mask 만들고, 그 다음에 또 pellicle 만드는 회사 또 따로 있어요.
그거 제가 다 얘기한다고 가서 보시면 돼요. 유튜브 서호수의 고기잡는법 보시죠. 그 얘네 둘은 5G와 비메모리는 필수야, 필수. 2020년도에 내가 계좌를 불리고 싶다 그러면은 조종목 들고 있어야 돼요. 쉽게 얘기할까요? 우리 회원들 지금 한 40%씩 다 담으라고 그랬어요. 어? 오이솔루션. 지금 와서 내가 공표하는 거야. 처음에는 내가 오이솔루션 올라가기 전에 여러분들한테 다 얘기했어요. 근데 우리 회원들이 잔뜩 사가지고 있는데 내가 여러분들한테 얘기를 할 수 없어요. 지금 40% 넘게 올랐어요. 안 팔고 그냥 들고 있어요. 4분기 실적 안 좋게 나온 거 알고 있어요. 관계없어요. 얘네들은 뭐다? 성장성이야, 성장성. 성장성 떼버리고 나면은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지만 올해 2020년도에 먹거리 업종은 5G와 비메모리밖에 없어요. 이걸 머릿속에다 넣어놓고 조정받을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담아서 계속하자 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내일은요, 제가 봐서는 요거 관심주들은 요즘 순환매 돌리니까 요거 하나씩 다 들고 있으면 지가 어디로 가겠니? 딱 끌려 들겠죠. 헷갈리면 전략 그렇게 쓰는 게 좋다. 그 다음에 오늘 마지막에 엔터테인먼트 쪽이 있죠. 요것들이 좀 올라왔어요. 그래서 종목 하나 JYP 엔터, JYP 엔터 요거 종가 종목에 걸리더라고. 이것도 참고적으로 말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월 15일 오늘의 하이라이트 여기까지입니다.